아이고, 이봐요. 집배원 양반, 내가 세금을 사백만 원이나 안 냈다고요? 평생 전기세 한 번 밀린 적도 없는 사람인데 이게 정말 내 이름 맞습니까? 어느 평범하고 조용한 오후였습니다. 우체국 집배원이 건넨 등기 한 통. 그 봉투를 받아든 순간 칠십 대 정할머니는 그대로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고지서에 적힌 금액은 무려 사백만 원. 순간 할머니 머릿속에는 온갖 생각이 스쳐갔습니다. 내가 무슨 투기를 했나? 몰래 돈을 빼돌린 적도 없는데. 하지만 진실은 너무나 허탈했습니다. 할머니의 죄는 단 하나였습니다. 대학에 들어간 손주가 너무 안쓰러워서 사 년 동안 아껴 모은 쌈짓돈으로 등록금을 대신 내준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부모가 바쁘다. 형편이 빠듯하다. 손주만은 공부시켜야 한다는 마음. 우리 어르신들에겐 너무도 자연스러운 선택이었죠. 억울함에 잠한숨 이루지 못한 할머니는 결국 세무서를 찾아갔습니다. 아니, 내 손주 내가 공부시킨 게 무슨 죄입니까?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부모가 낼 능력이 있는데 할머니가 대신 내준 건 사랑이 아니라 증여입니다. 그 한마디에 할머니의 마음은 무너졌습니다. 선의였던 행동이 법 앞에서는 세금 대상이 되어버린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들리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같은 함정에 발을 들이고 계신 분들 분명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그 이유를 하나씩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정 할머니가 더 억울했던 이유는 벌을 피하려고 숨긴 것도 아니고 욕심을 부린 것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저 가족을 위해 쓴 돈이었을 뿐인데 국세청은 아주 명확한 기준을 들이밀었습니다. 부모 대신 조부모가 직접 손주에게 돈을 주면 그건 부양이 아니라 증여입니다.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갈랐습니다. 세법은 감정을 보지 않습니다. 마음이 얼마나 절박했는지, 얼마나 사랑해서 그랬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돈이 누구에게서 누구에게 갔는지, 어떤 경로였는지만 봅니다. 특히 손주에게 바로 돈이 전달되면 할머니 말씀처럼 아무리 등록금이라 해도 증여로 판단됩니다. 더 무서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직계존속이 아닌 조부모가 직접 주면 기본 증여세에 삼십 퍼센트 할증까지 붙습니다. 아니, 부모 대신 낸 건데 왜 이렇게까지 합니까? 하고 따져도 소용없습니다.
법의 논리는 단순합니다. 부모가 살아있고 경제활동을 하고 있다면 그 책임은 부모에게 있다. 그래서 할머니의 사랑은 법 앞에서 과한 개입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착각하십니다. 다 같은 가족인데 뭐가 그렇게 다르냐? 하지만 바로 이 차이를 모르면 정할머니처럼 억울한 세금 고지서를 받게 됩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이야기, 마음 편히 넘기지 마세요. 이미 늦었다고 느끼는 분들도 여기서부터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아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절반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나는 계좌이체 같은 거 안 해. 현금으로 뽑아서 주면 기록도 안 남고 국세청이 알 리가 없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그리고 국세청이 가장 먼저 의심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제가 아는 식당 사장님 이광호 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딸 결혼 자금으로 오천만 원을 주려다가 겁이 덜컥 났습니다. 성인 자녀에게 오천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죠. 그냥 계좌로 보내고 신고만 하면 끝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기록 남기면 무조건 안 좋다는 말을 들은 겁니다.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현금 인출이었습니다. 월요일엔 은행 하나에서 구백만 원, 화요일엔 또 다른 은행에서 구백만 원. 하루에 천만 원만 안 넘기면 괜찮을 거라고 믿은 거죠. 하지만 국세청은 사람처럼 기억하지 않습니다. 패턴을 봅니다. 며칠 동안 반복되는 현금 인출, 이걸 STR, 즉 의심거래로 분류합니다. 일 년 뒤 세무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사장님, 이 돈 어디다 쓰셨습니까? 그 순간 모든 게 드러났습니다. 숨기려던 행동이 오히려 가장 선명한 증거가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현금은 안전망이 아닙니다. 오히려 신호탄입니다. 이광호 씨는 억울해서 땅을 쳤다고 했습니다. 그냥 딸 결혼 자금이었을 뿐인데 왜 나만 조사받느냐고요. 그런데 조사관의 말 한마디가 모든 걸 정리해 주었습니다. 사장님, 계좌로 보내고 신고만 하셨으면 공제 한도 내라서 세금 한 푼도 안 냈습니다. 그 순간 이 씨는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선택한 방식이었다는 것을요. 많은 분들이 합법과 불법의 경계를 의도로 생각합니다. 숨길 마음이 없었으니 괜찮을 거라고 믿는 거죠. 하지만 세법은 의도를 묻지 않습니다. 오직 결과와 흐름만 봅니다. 정상적인 계좌이체와 신고는 투명한 행동입니다. 반면 쪼개서 현금을 인출하는 행동은 숨기려는 시도로 해석됩니다.
이 씨는 결국 오천만 원 비과세 혜택을 스스로 걷어찼습니다. 세금은 물론이고 조사 과정에서 받는 스트레스와 불안은 말로 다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차라리 처음부터 당당하게 했으면 잠이라도 편히 잤을 텐데요. 이 말이 참 무겁게 들렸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록이 남는 게 무서워서 현금으로 주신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이미 방향을 잘못 잡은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더 억울한 경우입니다. 그냥 줬을 뿐인데 평생 번 돈의 절반을 잃은 사연입니다. 부산 자갈치 시장에서 평생 생선을 팔아오신 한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새벽마다 비린내를 참고 손이 갈라져도 쉬지 않고 일해 모은 돈이었습니다. 현금 장사다 보니 번 돈은 은행보다 장롱 속에 차곡차곡 쌓아두셨죠. 그렇게 모은 돈이 오천만 원. 아들이 집을 산다는 말을 듣고 할머니는 망설임 없이 그 돈을 들고 은행으로 갔습니다. 오천만 원까지는 자식에게 줘도 세금 없다더라. 할머니는 법을 어겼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들 계좌로 돈을 넣어주며 마음이 놓였죠. 그런데 일 년쯤 지났을까요? 아들이 집을 사면서 자금 출처 조사를 받았고 그 오천만 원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증여 한도 안 넘습니다. 하지만 국세청 직원의 질문은 전혀 다른 곳을 향했습니다. 할머니, 그동안 생선 팔아서 번 돈 소득 신고하셨습니까? 그 순간 할머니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신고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국세청은 냉정했습니다. 신고되지 않은 돈은 할머니 돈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증여세가 아니라 소득세와 가산세가 한꺼번에 붙었습니다. 결국 할머니는 아들 돕겠다는 마음으로 평생 모은 돈의 절반 가까이를 세금으로 내야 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주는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돈에 붙어있던 꼬리표, 즉 출처였습니다. 이걸 모르면 선의가 가장 잔인한 결과로 돌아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왜 항상 서민들만 이렇게 당하는 걸까? 뉴스에 나오는 장관님들이나 강남 부자들을 보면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들은 자식에게 십억, 이십억을 줘도 세무조사 한 번 없이 넘어갑니다. 상속세 조사로 십 년치 계좌를 털어도 먼지 하나 안 나온다고 하죠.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들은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법을 정확히 알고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통 급하니까, 가족이니까라는 이유로 즉흥적으로 돈을 줍니다. 반면 부자들은 시간을 두고 단계를 나누고 항상 기록을 남깁니다. 같은 돈이어도 흐름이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중요한 차이는 사후 대응이 아니라 사전 설계입니다. 문제가 생기고 나서 해명하려 하면 이미 늦습니다. 반대로 처음부터 법이 허용한 틀 안에서 움직이면 국세청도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 합법이란 숨기지 않는 것이 아니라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억울해서라도 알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일부 사람들만 조용히 써왔던 방식입니다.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씩 뜯어보면 의외로 단순합니다. 바로 그 사 단계 공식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단계는 부자들이 가장 오래전부터 활용해온 방법입니다. 바로 시간의 마법과 결혼의 타이밍입니다. 증여세는 한 번 쓰고 끝나는 제도가 아닙니다. 십 년이 지나면 공제 한도가 다시 살아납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가 자산 격차를 만듭니다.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미성년자에게 십 년에 이천만 원까지는 세금이 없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이천만 원, 십 년 뒤 또 이천만 원. 성인이 되면 공제 한도가 오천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이렇게만 해도 대학생이 될 때까지 원금만 구천만 원이 합법적으로 이동합니다. 부자들은 이 돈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주식이나 펀드로 굴립니다. 불어난 수익에는 증여세가 없다는 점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가 결혼입니다. 자녀가 결혼할 때는 평생 한 번 일억 원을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 공제 오천만 원에 결혼공제 일억 원을 더하면 한 번에 일억 오천만 원을 세금 없이 줄 수 있습니다. 양가가 모두 활용하면 신혼부부는 시작부터 수억 원을 손에 쥐게 됩니다. 부자들은 결혼을 행사가 아니라 자산 이전의 골든타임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우리 집은 현금이 없다. 집 한 채밖에 없는데 그럼 끝인가? 아닙니다. 진짜 차이는 지금부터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차용, 네 번째는 저가 양도입니다. 이 두 가지는 공직자나 자산가들이 실제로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먼저 차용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돈을 빌려주는 구조죠. 여기서 핵심 숫자가 하나 나옵니다. 이억 천칠백만 원. 왜 이 숫자일까요? 법적으로 부모 자식 간에는 연 사 점 육 퍼센트의 이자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일 년에 이자가 일천만 원 미만이면 증여로 보지 않는 예외가 있습니다. 계산해보면 이억 천칠백만 원까지는 이자를 안 받아도 합법입니다. 부모가 두 분이라면 금액은 두 배가 됩니다. 총 사억 삼천사백만 원. 이 큰 돈을 이자 부담 없이 자녀가 쓸 수 있습니다. 물론 빌린 돈이니 언젠가는 갚아야 합니다. 하지만 자녀가 자리를 잡을 때까지 숨을 돌릴 시간은 벌어주는 셈이죠. 네 번째는 저가양도입니다. 시세보다 싸게 파는 겁니다. 세법은 시세의 삼십 퍼센트 또는 최대 삼억 원까지는 정상거래로 인정합니다. 다만 여기엔 반드시 전문가의 계산이 필요합니다. 부모의 양도세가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는 절대 혼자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서민들이 넘어지는 함정이 나옵니다. 차용증만 쓰면 끝이다. 아닙니다. 칠십 대 최어르신의 사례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이분은 아들에게 이억 원을 빌려주며 문방구에서 산 종이에 차용증을 쓰고 도장까지 찍었습니다. 그런데도 삼천팔백만 원의 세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국세청 질문에 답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 자녀에게 갚을 능력이 있습니까? 소득도 없는 자녀에게 빌려준 돈은 차용이 아니라 증여로 봅니다. 두 번째, 원금 상환 기록이 있습니까? 이자를 안 받는 구간이라면 원금이라도 조금씩 갚은 기록이 있어야 합니다. 매달 십만 원이라도 통장에 남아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이자를 받았다면 신고했습니까? 이자를 받기로 했다면 반드시 소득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 기록이 없으면 국세청은 가짜 차용으로 판단합니다. 마지막 질문은 가장 치명적입니다. 이 계약서 언제 쓴 겁니까? 날짜를 증명할 수 없으면 휴지 조각입니다. 부자들은 공증을 받거나 최소한 우체국 내용 증명은 남깁니다. 이 디테일 하나가 수천만 원을 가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정리입니다. 첫째, 손주에게 주는 용돈은 쓰면 괜찮고 모으면 위험합니다. 떡볶이 사 먹고 학용품 사고 다 써버리면 생활비라 문제없습니다.
하지만 차곡차곡 모아 재산이 되면 그 순간부터 증여로 바뀝니다. 다만 설날 세뱃돈, 입학 졸업 축하금처럼 사회 통령상 인정되는 돈은 통장 메모만 제대로 남기면 저축도 가능합니다. 둘째, 증여 한도는 가족별이 아닙니다. 부모, 조부모를 모두 합친 존속 전체 기준입니다. 아빠가 이미 한도를 채웠다면 할머니 돈은 일 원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 확인 하나 안에서 세금 고지서 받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셋째, 신고는 선택이 아니라 보험입니다. 세금이 없더라도 신고 안 하면 가산세가 붙습니다. 그리고 국세청에서 전화가 와도 절대 당황하지 마세요. 자료 확인 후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이 한마디가 시간을 벌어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는 돈 욕심이 아닙니다. 자식과 손주를 지키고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건강하게 오래 곁에 있기 위해서입니다. 돈보다 귀한 건 건강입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남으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